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수요일 밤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예배로 다시 모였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은혜, 하나님의 복주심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영광 홀로 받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과 소망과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2장, 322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믿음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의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15장 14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로마서 15장 <clears throat> 14절에서 18절입니다. 신약성경 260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아멘. 18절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서신을 이제 마무리하는 마당에 앞으로 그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또 그 편지를 받는 여러 사람들에 대한 안부를 물음으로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 사도가 이제 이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꼭 당부하고 싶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 그리고 신자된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 이런 부분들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시각을 가지고 로마서를 써왔는가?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단어로 요약됩니다. 하나는 은혜고 또 하나는 능력입니다. 은혜와 능력, 이 두 단어로 로마서 전체를 써왔던 결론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15절 16절을 보시면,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또 나중에는 그 능력으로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은혜와 능력, 이것이 우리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그 내용, 기초가 되고 있는 것이죠. 은혜라고 하는 것은 뭐죠? 우리 구원이 은혜인 것이죠. 이건 로마서를 통해 우리가 수도 없이 확인했습니다. 자격 없는 자, 받을 만한 조건을 없는 자가 어떤 내용을 결과로 얻게 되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 얻은 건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구원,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자녀됨은 우리의 자격이나 수준과 비교해서 도무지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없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구원이 영광스럽고 우리가 받은 은혜가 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이 은혜로 얻은 구원은 결코 포기되거나 취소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받은 이 구원 생각하면, 이 믿음을 생각하면 목숨과도 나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금보다 더 귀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그런 고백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우리를 죽인다 그래도, 너 예수 믿으면 죽인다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 믿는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런 고백으로 끝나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금보다 더 귀한, 목숨보다 귀한 믿음을 가지고 신자로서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그 믿음이, 그 고백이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소금이 되어라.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 뺨을 돌려대라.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이런 요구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건 한 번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매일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기도 하지만 또 어려운 것은 성경의 요구대로 살면 우리는 세상에서 대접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원리는 약육강식, 생존 경쟁의 원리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죽고 죽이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대로 양보해라, 희생해라, 겸손해라, 사랑해라, 그렇게 살면 세상이 우리를 존중해주고 대접해주는 것이 아니라 더 우리를 짓밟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나 예수님 믿어서 받은 구원 너무 소중해요. 나 이 믿음, 이 구원 목숨과도 바꾸지 않을 거예요 라고 약속하지만 실제 신앙의 현실로 돌아오면 늘 신자로 사는 것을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요구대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우리 걸어가는 길에 맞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일날은 신자처럼 살지만 돌아서면 우리는 전혀 신자 아닌 두 얼굴을 가진 그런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모여있을 때는 우리가 서로 아닌 것 같이 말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 보면 신자로 사는 것을 포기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지금 로마서를 마치면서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얻은 구원, 은혜로 얻은 구원, 은혜라고 하는 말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잘한 것 없이 공짜로 얻은 구원이지만, 그러나 그 구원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은 실로 엄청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힘없는 은혜가 아니라는 거죠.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 수반된 은혜, 그렇게 받은 구원, 그리고 우리가 신자로서 거룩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은혜와 함께 이 하나님의 능력이 끝까지 역사해서 우리를 거룩으로 만들어내고야 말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18절까지 읽었는데요. 18절, 19절을 다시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요, 사실 엄청난 능력들이 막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어느 정도 능력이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 야, 나도 이런 능력만 있으면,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만져도 병난 능력만 있으면 나도 신자답게 살겠습니다. 목사님, 내 그런 능력이 나에게 안 나타나니까 나는 못 살아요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잘 안 나타납니다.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된 우리들에게는 더더욱 안 나타나죠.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이런 능력을 붙잡고 있으면 거룩으로 가는데 이득이 되는 게 아니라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런 능력, 바울에게 나타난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만져도 병이 나는 이런 능력이 우리에게도 나타났어요. 사실은. 언제 나타났죠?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 고집장이었던 우리들, 도저히 안 믿을 우리들, 고집불통했던 우리들이 어떻게 예수를 믿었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룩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이런 능력이 계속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그런 능력만 자꾸 기다리면서 어린아이처럼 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라나지를 않을 것이기 때문에 자기 책임은 감당 안 하고 늘 기적만 기적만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런 능력만 행한 것이 아니에요. 바울은 정반대로 또 이런 일도 당해요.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3절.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엄청난 고난을 겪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아까 그런 앞치마나 손수건만 만져도 병이 나는 그런 능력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고난도 당합니다. 또 이상한 것은 이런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안 나타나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를 지켜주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그런 정도의 고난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는 복음 전할 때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만져서 병이 낫게 하는 것이나 아니면 수없이 매를 맞고 죽을 위협을 당하고 고생하고 이런 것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0절에 보시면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4장 10절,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풍부함이나 궁핍함이 하나님의 일에 어떤 직접적 영향을 미치지 못하더라. 왜냐하면 건강이나 명예나 돈이나 지위나 부를 목적하는 신앙은 그것 빠져버리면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그것이 없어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절에 바울 사도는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주의했던 것이 무엇이냐? 고린도전서 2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조심했던 것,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으로 보일까 봐서 가장 조심했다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 바울교가 아닙니다. 예수교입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근데 바울은 자꾸 바울교가 될까 봐서 두렵고 떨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는 자신이 가진 남다른 능력이나 조건을 가지고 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바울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부름받았을 뿐입니다. 지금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쓰실지 모릅니다. 우리를 높여 쓰실지 낮추어 쓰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내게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우리는 그 종으로 부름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세상이 방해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은 바울 사도를 괴롭히고 피곤하게 할 수 있었으나 하나님을 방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그 종들을 높여 쓰기도 하지만 때로는 낮추어 쓰기도 하십니다. 왜 낮추어 쓰시느냐? 그렇게 함으로 이 복음이 그들이, 그 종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확인시키기 위하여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디모데전서 1장 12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이렇게 문제투성이인 바울 사도를 바울을 불러 일꾼 삼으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증거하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 이것이 바로 우리 신자들의 특권이면서 동시에 책임이기도 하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신자의 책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냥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온 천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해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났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을 무너뜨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설교의 결론은 이겁니다. 약한 자처럼 살지 말고 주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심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손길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책임 있게 살자는 겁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마치고 싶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보면 와, 뭐 대단하다, 무슨 뭐 독을 마시고 뱀을 짚고 귀신 쫓아내고 이런 어떤 기적의 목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는 어두움에서 빛으로 <coughs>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무지와 흑암에서 진리와 생명과 빛으로 우리는 옮겨온 사람들이다. 그것이 귀신이 쫓겨나고 무슨 독을 마시고 새 방언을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새 방언을 말하는 것으로 표현이 된 것뿐이에요. 귀신이 쫓겨난다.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귀신 쫓겨난다, 뭐 대단하다 이거보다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사실은 다 귀신의 지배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귀신에게 씌어 있으니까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밀려 다니는 거죠. 그러나 신자는 아니에요. 그 귀신의 능력으로부터, 귀신의 지배로부터 벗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인생의 목표를 알고 우리는 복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안에서 허락받은 사람들이에요. 귀신에게 홀린 듯한 인생이 아니라 맑은 정신으로 분명한 목표와 인생의 방향을 알고 사는 사람들 됐다는 거예요. 이게 귀신이 쫓겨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귀신이 다 쫓겨났죠? 새 방언을 말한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새 방언. 이거는 그동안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입만 열면 입에서 썩은 냄새가 났어요. 열린 무덤, 더러운 마음, 분노, 악의, 원한, 사나움 이런 것들이 가득 차고 입만 열면 그런 것이 나왔다면 이제부터는 아름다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새 방언, 찬송, 좋은 말이 나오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을 뱀을 집으며, 그래서 뱀을 집는다는 말은 세상의 삶의 방식, 목표, 원리가 산산조각 나버린다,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는다. 세상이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을 죽일 수 없어요. 세상은 자꾸 우리를 더러움으로, 악함으로, 독가스를 품어가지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덮치려고 하는 그런 위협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늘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양식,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와 생명과 거룩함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죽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능력 없는 자처럼, 폐잔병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으니 그 은혜와 능력을 믿고 여러분이 그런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겼던, 흑암에서 빛으로 옮긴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삶을 통하여 증거하는 자들로 책임을 감당하시라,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사시라, 도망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당하는 것 같고 우리가 지는 것 같고 우리가 밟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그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해서 우리가 자라나고 있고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순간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죽을 위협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40에 하나가 매를 5번 맞고 3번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파선해서 일주야를 기품에서 보냈고 한 번 돌로 맞고 이방인의 위험, 강도의 위험, 무슨 동족의 위험, 뭐 시내의 위험, 여러 번 춥고 굶고 헐벗고 그러면서 교회를 세웠어요. 고린도 교회도 에베소 교회도 빌립보 교회도 갈라디아 교회도 그렇게 세우고 성경도 기록해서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고난이 없느냐? 다 도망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이 오면 금방 믿음으로 사는 거 포기해버립니다. 고난이 오기도 전에 미리서 포기해버립니다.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도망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달란트를 5개를 줬는데 그 쓰라고 줬는데 안 쓰고 다 땅바닥에 갖다가 묻어버리고 도망가 버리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것은 엄청난 은혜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약속합니다. 여러분, 약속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능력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음을 안다면, 우리가 부름받은 자리가 얼마나 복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능력의 자리임을 안다면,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 고난이 온다 그래도 포기하지 맙시다. 순종합시다. 그리고 주님과 동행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사람들 앞에 증거합시다. 빛을, 생명을, 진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는 이것은 책임임과 아울러 큰 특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믿음의 길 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 받은 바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고 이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부어주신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 구원 얻었을 때나 지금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나 앞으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고난이 온다고 해서 믿음으로 사는 거 포기하지 말고 주님 넉넉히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영광, 주님의 은혜 증거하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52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수요일 예배 마쳤습니다.